할머니 아침은 목포 친구가 소개해준 백반맛집 가자. 가격도 싸고 맛있는 곳이라고 추천해주네. 삼십 분은 기다려야겠어.
여기가 친구도 자주 온다는 맛집인 거요? 넓기도 하고 가격이 일단 맘에 들어. 앉으니깐 바로 나오네. 아고 배고파라. 반찬도 깔끔해서 보기 좋아. 맛집이긴 하나보다 사람 엄청 많다. 역시 전라도 백반이 유명하긴 하네. 푸짐하게 잘 나와. 계란찜, 제육볶음, 고등어조림도 나오고 할미가 좋아하는 구수한 된장찌개와 가자미구이까지. 이건 뭐 진수성찬이 따로 없네 그려. 밥도 많이 주고 반찬만으로 배부르겠어. 게다리 들어간 된장찌개 끝내주고 감자볶음도 맛있네. 내 새끼가 좋아하는 잡채 많이 먹어 맛나다.
할머니 뭐부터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계란찜부터 먹어볼게.
양념게장도 좋고 윤기가 흐르는 것이 제육볶음 한 입 먹으니 맛있다. 쌈이 있으면 좋았겠지만 만 원에 이 정도면 너무 훌륭하지. 고등어조림에 밥 한 술 먹으니 입맛이 확 도네.
가자미구이는 친구가 맛있다 했는데 와 맛있어.
할미는 밥도 반찬도 하나도 안 남기고 다 먹었어. 이런 게 니들이 말하는 가성비가 맛집이다.
할머니 여기가 여수낭만포차처럼 유명한 목포항구포차야. 삼학도 공원에 크루즈 선착장 부두가 주차장에 바다를 끼고 열다섯 개 정도 포차가 있어. 여긴 친구가 가보라 해서 온 거야.
아고 여수낭만포차 별로였는데 여길 또 왔어? 친구가 추천해준 곳이 어디여? 유명한 게 육고비라며 그게 뭐여? 오늘 그거 먹는 거야? 여기만 줄이 서 있네. 맛집이긴 하나 보네. 못이 맨날 기다려 지겨워 죽겠어. 그리 크지는 않구먼. 테이블도 열 개 정도고 요즘 애들이 좋아하게 생겼다.
분위기가 갬성아플이네. 바로 바다도 보이고 분위기 좋아.
아이고 가격은 왜 이렇게 비싸? 못이 인기가 있으면 비싸게 받아쳐 먹으려고 하는지 자주 오게끔 해야지. 이건 원. 한 번만 보고 말 건지 가격이 짜증나 이놈아.
할머니 진정하고 소주에 홍초 타서 한 잔 먹자. 친구가 추천한 육회낙지탕탕이 주문했어.
목포 왔으니 낙지는 먹어봐야지 안 그려? 육회가 좋아 보여서 맛은 있겠다. 낙지도 싱싱해 보이고 튼실한 것이 재료들은 좋아 보여. 김에 낙지랑 육회 넣고 먹으니 끝내준다. 육회는 한우를 써서 그런지 그냥 먹어도 맛있고 낙지랑 같이 먹어도 아주 맛나. 감칠맛이 아주 좋았던 낙지 양념이 궁금해 미칠 지경이야. 맛집은 맛과 재료들이 중요하지만 그래도 친절하지 않으면 사람들이 안 가게 되지. 여긴 맛과 친절을 다 잡았어. 다만 가격이 비싼 게 흠이지만. 또 이건 왜 주문했어? 할미는 아까 먹은 밥 때문에 배부른데.
술이 남아서 버터갈릭 가리비 주문했어.
새우, 조개, 가리비 이런 거 들어있네. 맛볼까? 맛은 그냥 그러네. 할미는 안 먹을란다. 내 입맛에 영별로야. 입에 쫙 땡기는 그런 맛이 아니야. 그냥 일반적으로 먹던 맛이네. 너무 기대했나봐. 음식 아깝게 남기질 말고 다 먹어. 돈 무서운 줄 모르고 이것들은 맨날 남겨. 포차 앞으로 바다 보이고 시원하고 너무 좋네. 애들아, 오늘은 여기서 자고 진도 내일 가는 거지? 얼른 들어가서 쉬어야겠어. 피곤하다. 근데 화장실 어디요? 할미 화장실 가고 싶은데. 아고, 바닥에다 이쁘게도 써놨다. 아주 친절하네. 하루 종일 배부르게 너무 잘 먹었어. 고생했어, 내 새끼.
여기는 꽃과 낭만이 있는 보배로운 섬, 문화관광 진도군입니다.
Check.